자, 오늘은 창세기 오 장 일 절부터 삼십이 절 말씀 통해서 창세기 오 장 전체예요. 셋 계열 족보의 특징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잠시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창세기 오 장 강해를 합니다. 자, 우리가 저번까지 창세기 사 장에 기록된 가인과 가인 자손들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담의 장자였죠. 그러나 아담의 기대를 저버리고 부모의 기대를 저버리고 살인자가 되어가지고 가인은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어, 창세기 사 장을 보시면은 가인의 육 대손 라멕까지의 이제 기록이 있는데, 어, 아마 그 후에도, 어, 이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 않지만 이 라멕의 자손들을 통해서, 어, 인류 문명을 크게 일으키는데 아마 큰 공헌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의 기록은 세상에서 아무리 문명을 크게 일으킨데 크게 공헌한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성경의 기록은 정확히 가인의 육 대손 라멕과 그 자녀들까지였습니다. 이게 어떤 것을 보여주냐면 세상에서 아무리 큰 공을 세운다고 해도 하나님 보실 때는 세상에서 이룬 일들은 아무런 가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공헌을 했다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억하시지만 하나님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공헌한 것이 없다면은 하나님께서 전혀 그 삶과 인생을 기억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이 세상에서 세상 일 한 거는요, 정말로 하나님께서 단 하나도 기억하지 않으십니다. 내가 열심히 공부해서 무슨 대학을 들어가고 무슨 직장을 잡고 어디까지 지위가 올랐다, 하나님께서 그거 기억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단 한 줄도 기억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정말로 교회 나와서 열심히 말씀 받고 충성하고 헌신하고 이 땅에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한 거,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것만을 기억하시고 그것만을 정말 기억하신다는 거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셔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창세기 사 장을 보시면 가인 자손들 아무리 세상의 문명을 일으키는 큰 공헌을 한 자식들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성경의 기록은 거기까지, 거기까지만 딱 기록을 해놓으시고 그 다음에 창세기 오 장에 가서 이제 하나님의 시선이 다시 아담 가정으로 돌아와서 이제 셋 계열의 족보를 이어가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 보세요. 창세기 사 장으로 가인의 자손들은 끝인 거예요. 그걸로서 전혀 기록이 나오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창세기 오 장에 아담으로 또 셋으로 시작되는 저 셋 계열의 족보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가를 우리에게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이 창세기 오 장에 셋 계열의 족보가 나오는데 그 셋 계열의 특징을, 셋 계열 족보의 특징을 뭐 많은 것을 말할 수는 없고 오늘 딱 세 가지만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어떤 특징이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면서 같이 은혜를 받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째. 자, 첫째는 뭐냐면 아담 자손의 계보가 이러하니라. 아담 자손의 계보가 이러하니라. 여러분, 창세기 오 장 그 셋 계열의 족보를 시작하면서 이제 어떻게 시작을 하냐면 아담 자손의 계보가 이러하니라 라고 시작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기 계보란 말은 원어로 보면 족보책이라는 말입니다. 족보책. 그러니까 창세기 오 장 족보를 보면, 셋 계열의 족보를 보면 아담 자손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을 뿐인데 이 족보를 서, 소개하고 있는 서두에서 이것은 족보, 단순히 족보가 아니고 족보책이라고 그렇게 선언을 하고 지금 시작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이 족보 속에는 책이라고 할 만큼 엄청난 분량의 내용이 담겨져 있다는 것을 암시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은 곧 어떤 의미냐면 하나님께서 그 족보에 기록된 그 사람들의 삶을 통해서 일하신 흔적이 가득하고 충만하다는 것을 의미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한 사람 한 사람 이름을 기록해 놓으셨지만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일하신 그 하나님의 일들을 다 기록해버리면 너무나 성경이 다 지면에 부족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름만을 기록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사실은 그들을 통해서 그야말로 눈물겹게 정말 끝까지 참고 인내하시면서 일하신 흔적들이 그곳에는 가득하다는 것을 지금 말씀을 하고 그걸 선언을 하고 족보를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민수기 삼십삼 장을 보시면 모세가 광야에서 진을 쳤는데 마흔두 곳에 진을 쳤잖아요. 그런데 그 삼십삼 장, 민수기 삼십삼 장 보시면 마흔두 곳 진친 곳의 지명들을 모세가 다 기록을 하고 있어요. 이거 우리가 볼 때는 그냥 지루한 이 지명의 연속인데 모세가 그 지명을 하나하나 기록하면서는 어떤 느낌과 어떤 생각으로 그것을 기록을 했겠어요. 한 곳 한 곳 기록할 때마다 그냥 사람들은 그냥 지명만 보는 거지만 모세는 그 한 곳 한 곳을 기록할 때마다 그곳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사건에 어떻게 반응을 했고 그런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는 어떤 것이 있었고 또 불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저주는 어떤 저주가 있었는지 뭐 생생하게 하나하나 다 기억나고 다 생각이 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민수기 삼십삼 장은 모세한테 있어서 그냥 지명만이 아니고 그냥 책인 거예요. 책. 지명을 기록한 책인 거예요. 말할 수 없는 사연들이 가득 담겨져 있는 그런 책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와 마찬가지로 여러분, 창세기 오 장의 이름, 이름 하나하나에, 하나하나에는요, 하나님의 눈물겨운 사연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 가득 담겨 있어요. 하나님의 눈물겨운 일하심과 인내하심과 하나님 자신의 열심과 성실로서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거기에 바로 세워놓으셨던 것입니다. 그러니 그 한 사람 한 사람, 우리는 아담이 셋을 낳고 셋이 에노스를 낳고 그냥 이렇게 외우고 있지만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볼 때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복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이름도, 저와 여러분의 이름도 분명히 저는 믿어요. 하늘 족보책, 생명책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 것이지만 하나님 입장에선 그 이름만 보시는 거겠어요? 우리 인생 전체를 통해서 끝까지 인내하시면서 일하시면서 넘어질 때마다 붙잡아 주시면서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이끌어 주셨던 눈물겨운 사연 바로 그 자체일 거 아니에요. 그러니 생명책에 기록된 그 이름들을 얼마나 하나님께서는 귀하고 아름답게 여기시겠습니까? 그런데 나중에 가서 하나님이 그러실 거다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요. 우리가 그것을 알진데 바로 지금, 바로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 배후에서 말할 수 없는 정말 성실함으로 열심으로 눈물겹게 일하고 계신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은 좀 꼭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생명책에서 우리의 이름이 흐릿해지거나 그게 지워지지 않고 아주 분명하고 똑똑하게 새겨지도록 지금 누가 일하고 계시는 것이냐? 하나님이 우리 배후에서 눈물겹게 지금 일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한 하나님의 일하심, 내 배후에서 하나님이 얼마나 지금 어, 힘들게 또 어렵게 또 눈물겹게 그렇게 일하시고 있다는 사실, 그걸 알지 못하면요, 우리 신앙생활은 그냥 겉멋밖에는 안 되는 거예요. 왔다 갔다 밖에는. 어영부영의 어영부영. 정말로 하나님이 우리 배후에서 일하신다는 걸 믿는다면 오늘 이 순간 이렇게 교회 나와서 또 주일날 교회 나오면서 신앙생활하면서 그 배후에 다 하나님의 일하심과 역사하심이 있다는 걸 안다면요, 정말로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정말 충성하는 신앙생활을 우리는 분명히 해야 할 것입니다. 그걸 깨닫지 못하면 이 족보를 읽는 의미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이름만 단딱 외우면 뭐하냐고요. 재밌는 것은 여러분, 창세기 오 장 이 족보를 보시면은 아담 자손의 계본이라 해놓고 아담이 셋을 낳고라고 기억을, 기록을 하고 있어요. 아담이 셋을 낳고.
그러니까 아담이 셋을 낳고라고 했을 때는 가인은 어떻게 된 거예요? 가인은. 아담 가정을 떠나고 하나님을 떠난 가인은 뭐예요? 이제 하나님의 족보에서 완전히 생략되었다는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의 시선과 하나님의 관심과 하나님의 마음속에는 가인이 없어요. 가인이 완전히 사라졌어요. 아담 가정을 떠난 가인, 하나님을 떠난 가인은 이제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는 사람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것을 창세기 오 장 족보를 통해서 여러분 지금 선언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끝까지 이 아담의 가정, 하나님의 언약이 전수되고 말씀이 전수되는 교회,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자리를 지키는 저와 여러분들이 분명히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셋 계열의 족보를 통해서 우리가 뭘 주목해야 되냐면 자녀 출생 나이와 사망한 나이. 자녀 출생 나이와 사망한 나이. 여러분 뭐 너무 많이 들으셨겠지만 이 셋 계열 자손의 족보의 이 기록의 특징은 가인 자손의 족보와 확연히 틀린 점이 있죠. 아주 분명하게 틀린 점이 있어요. 그 뭐냐면 창세기 사 장 가인의 족보는 보면은 그냥 이름만 쭉 나열이 돼 있어요. 가인이 에녹을 낳고 에녹이 므후야엘을 낳고 므후야엘이 므두사엘을 낳고 므두사엘이 라멕을 낳고 이렇게 이름만 딱 기록돼 있어요. 어떤 연수도 기록돼 있지 않아요. 뭐 언제 출생했는지, 자식을 언제 낳았는지, 언제 죽었는지 하나도 기록이 없죠. 반면에 이 창세기 오 장 셋 계열 자손의 족보를 기록할 때는 보면은 자손을 출생했을 때의 나이 그리고 사망한 나이를 정확하게 기록되고 있어요. 정확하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언제 출, 언제 출생했는지도 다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창세기 오 장 보시면은 거기 기록된 인물들은 언제 출생을 했는지, 자식을 언제 낳았는지, 얼마를 살다가 언제 죽었는지를 정확히 다 기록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예를 들면 창세기 오 장 사 절부터 오 절 보시면 아담이 셋을 낳은 후에 팔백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가, 그가 구백삼십 세를 향수하고 죽었더라. 근데 이런 식으로 언제 자녀를 낳고 아담이 백삼십 세에 셋을 낳죠? 그 다음에 몇 년을 더 살다가 언제 죽었다는 기록들이 정확히 나와 있어요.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럼 이런 차이가 교훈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 이것은 다른 게 없습니다. 뭐냐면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삶이 있고 하나님께서 인정하지 않으시는 삶이 있다는 것을 분명하고 명확하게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그냥 어영부영 하나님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성경 볼 때 분명히 계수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자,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라고요?
계속.
계수하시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무엇을 하든지 간에 뭐 하나님께 성전을 지으라고 할 때도 어리뭉텅 우리 두리뭉실 뭐 아무렇게나 지으라 그게 아니에요. 어떤 그 성전의 구조가 나타나면 그게 치수가 정확히 얼마가 돼야 된다는 것까지 정확히 말씀하시는 분이에요. 이해가 되세요? 하나님은 성경 볼 때 계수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숫자를 세시는 하나님이에요.
시편 백사십칠 편 사 절 보면 저가 별의 수효를 계수하시고 저희를 다 이름대로 부르신대요. 여러분, 우리는 별 보면서 무슨 생각해요? 아, 아름답다. 어, 저 별은 무슨 별인가 이러고 있지만 하나님은 그 순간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저 우주에 있는 별 과학기술로 셀 수도 없죠. 그걸 다 일일이 세시면서 하나하나의 이름을 다 부르시면서 하나님 앞에 오게 하시는 거예요. 시, 시편 백삼십구 편 이 절 말, 말씀 봐도 백삼십구 편 이 절 주께서 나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며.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평생에 여러분, 어? 우리가 평생 이렇게 살면서 몇 번 앉았다 몇 번 누웠다 몇 번 일어나고 우리는 알 수가 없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인생에서 그 인생에 관심을 가지시면요, 그 관심을 갖는 그 인생이 몇 번 앉았다 몇 번 일어난 것까지도 하나님은 다 세고 계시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 장 삼십 절 말씀 보시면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하나님께서 우리 머리털까지 세신대요. 그럼 생각해 보세요. 우리 머리털이 하루아침에 얼마나 많이 빠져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 우리 시, 쉽게 말하면 머리털 빠지는 거 몇 개, 그래서 남은 거 몇 개, 그냥 순간 하나둘 빠지더라도 그것까지 다 세시면서 정확히 머리털을 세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서 성경 볼 때 계수하시는 하나님인데 가인 자손들에 대해서 일절 뭐 언제 태어났는지 자식을 언제 낳았는지 몇 살 때 죽었는지 전혀 기록이 없다는 거, 하나님의 계수가 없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계수가 없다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가인 자손들의 삶은 전혀 인정하지 않으셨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아무리 화려하고 성공한 삶을 살았더라도 그래서 세상은 그가 몇 년에 태어나서 몇 년을 살다가 몇 년에 죽고 그것을 기리며 추억한다고 해도 하나님이 인정하시지 않으면 하나님은 그 인생을 전혀 계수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인생을 계수하지 않으셨다는 것은요, 그 인생이 칠팔십을 산다, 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인생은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볼 때 하루도 살지 못하고 간 거예요. 죄송한데 가인 자손들은요, 하나님 앞에 하루도 제대로 살지 못하고 간 거예요. 하루도 살지 못하고 가는 인생들을 성경에서 뭐라고 하느냐? 욥기서 사 장 십구 절 보면 하물며 흙집에 살며 티끌로 터를 삼고 하루살이에게라도 눌려 죽을 자이겠느냐. 어떤 사람들이냐? 하루살이한테도 눌려 죽을 자래요. 왜? 하루살이는 하루 살고 가니까. 이사야 이 장 이십이 절 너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수에 칠 가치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인정하시지 않는 삶은요, 어? 원로목사님 가끔 말씀하시죠. 오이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수박도 한 통, 두 통, 세 통 다 세는데 하나님이 인정하시지 않는 그 삶은 수에 칠 가치도 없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비참한 인생입니까? 아무리 큰 문명을 일으켰다 할지라도. 반면 셋 자손에 대해서는 몇 살에 자식을 낳고 몇 살에 죽었다, 언제 태어났다 정확히 연수가 다 나와 있어요. 뭐냐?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전부 다 인정해 주셨다는 거예요. 낳아가지고 자식을 낳으면서 언제 죽었, 죽었기까지 그 모든 인생을 하나님께서 다 세셨다는 것, 인정하셨다는 것, 계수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일 편 육 절은 대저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가인 계열의 자손들은 그들의 삶은 마치 짐승들과 한 가지였습니다. 짐승들은 낳고 죽고 낳고 죽고 그저 무의미하게 반복하죠. 생을 시작하는 날부터 마감하는 날까지 자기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구속적 경륜이나 때나 뜻을 주목했다거나 자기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갔다는 흔적이 단 한 군데도 없고 오로지 자기 중심적으로 자기 만족만을 추구하면서 살아갔던 사람들이 바로 이 가인 자손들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도 인정하지 않으셨어요. 일 년도 세지 않으셨어요. 우리는요, 하나님이 계수하시는 삶, 믿음의 삶이에요. 어? 하나님 인정하고 하나님 바라보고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충성하고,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계수하시는 삶이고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삶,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는 그런 삶이 된다는 것을 이 족보를 통해서 반드시 저와 여러분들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마지막으로 자, 이 창세기 오 장 족보를 보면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사람들이 있어요. 뭐냐면 이름이 거론되지 않은 많은 형제들이 있어요. 이름이 거론되지 않은 많은 형제들. 여러분, 창세기 오 장 족보를 보시면 이 아담 자손들을 쭉 기록하면서 장자들의 이름과 그 외에 다른 형제들을 언급하고 있어요. 분명하죠? 창세기 오 장 사 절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아담이 셋을 낳은 후 팔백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러니까 아담은 셋만 낳은 게 아니죠. 아담은 셋을 낳고 나서 다른 셋의 많은 동생들을 낳, 낳은 거예요. 창세기 오 장 칠 절 말씀 봐도 셋은 에노스를 낳은 후 팔백칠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러니까 셋도 에노스만 낳은 게 아니고 에노스의 형제들이 많아요. 창세기 오 장 십 절 봐도 에노스는 게난을 낳은 후 팔백십오 년을 지내며 자녀를, 자녀를 낳았으며. 그러니까 에노스도 게난만 낳은 게 아니고 다른 형제들이 많단 말이에요. 게난의 다른 형제들. 자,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사람들도. 그래서 참 재밌잖아요. 이름이 거론된 사람이 있고 그 한 사람이 있고 그 장자가 있고 그 외에 이름이 전혀 기록되지 않은 그냥 자녀들이라고 표시된 사람들이 있어요.
이게 도대체 뭘까요? 여러분, 자식이 뭐 이, 이 사람들 생각하지 말고 자식이 두세 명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부모가 말하면 두세 명이 다 잘 듣고 귀담아 듣고 거기에 순종을 합니까? 자식이 두 명만 있어도 하나는 잘 듣고 하나는 불순종하고 말 듣지 않을 수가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아담이 셋만 아니고 다른 많은 자녀들도 낳았지만 사실상 셋만이 아담이 전하는 하나님의 언약과 말씀을 귀담아 들었다고 우리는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다른 자녀들은 아담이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아버지 말씀이기 때문에 듣는 척은 하지만 마음은 다른 데가 있어요. 혹은 아니 아버지 무슨 그런 말씀을 하시냐고, 그 쓸데없는 소리 하시냐고 그냥 귀 닫고 마음 닫고 듣지 않는 자녀들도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왜 이렇게 추측을 해볼 수 있냐면, 여러분 구대손, 아담의 구대손 라멕이 있잖아요. 라멕. 그 라멕의 경우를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창세기 오 장 삼십 절을 보시면 라멕이 노아를 낳은 후 오백구십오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이렇게 돼 있어요. 자, 라멕이 노아를 낳았죠. 그리고 노아를 낳고 끝난 것이 아니고 오백구십오 년을 지내면서 자녀를 낳았어요. 그러니까 노아한테 동생들이 많았어요, 없었어요? 노아한테도 동생들이 엄청나게 많았단 말이에요. 라멕한테는 노아 말고도 다른 자식들이 많았던 거예요. 많았다는 뜻이에요. 노아에게는 많은 형제가 있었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노아가 홍수 계시의 그 계시, 홍수 심판의 계시를 받고 방주를 지었을 때, 방주를 짓는 과정 속에 그 노아의 형제들이 방주를 짓는데 협조했다는 말이 있어요, 없어요? 전혀 없잖아요. 협조했다면 하나님께서 기억하셨겠죠? 성경에 기록을 하셨겠죠? 노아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결국은 자기 아내와 자기의 세 아들과 세 자부를 중심으로 방주를 지었고, 결국 방주에 들어갔던 사람들도 그들뿐이었어요. 노아의 형제들이 들어갔다는 얘기 있어요, 없어요? 라멕의 다른 아들이 들어갔다는 얘기 있어요, 없어요? 없단 말이에요. 노아의 형제들은 단 한 명도 방주에 들어가지 못했어요. 라멕으로부터 똑같이 난 자식들이었는데 노아 말고는 미안하지만 진짜 이런 하나님의 언약과 계시를 믿을 만한 신앙적인 형제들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족보에는요, 결국 누가 기록된 거겠어요? 족보에는. 족보에는 부모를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과 말씀을 귀담아 듣고 그걸 믿고 영접하고 순종하던 자식들의 이름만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는 뭐예요? 그냥 자녀를 낳았더라. 이들이 어떻게 됐는지는 알 수가 없죠. 적어도 라멕 때는 노아 형제들은 다 홍수 심판 속에서 다 죽어버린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이런 처지가 돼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이런 처지가. 형제들을 낳았더라. 하나님의 구속사 속에서 우리가 어? 누구, 누구가 하나님이 지명하시고 하나님이 이름을 불러주시는 바로 그 사람이 돼야지 형제들을 낳았더라. 그 속에 들어가 있으면 안 된다는 소리예요. 자, 우리가 어떤 측면에서도 생각해 볼 수 있냐면, 재밌잖아요? 셋을 낳고 형제들을 낳았더라. 그 다음에 에노스를 낳고 다른 형제들도 낳았더라. 이제 이런 기록의 형식이 어떤 것도 우리가 어떤 측면에서도 생각해 볼 수 있냐면, 이런 측면에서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소돔성을 멸하실 때 롯을 왜, 끄, 왜 끄집어냈어요? 사실은 누구를 생각해서? 아브라함을 생각해서 사실 롯을 꺼내놓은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그렇게 하셨듯이 족보에 기록된 한 사람과 그 형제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형식으로 기록해 놓은 것은 어쩌면 족보에 기록된 그 한 사람을 통해서 나머지 형제들도 구원하신다는 측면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는 있어요. 제 말 이해돼요? 무슨 말이냐? 형제이기 때문에 구원받을 가능성이 남보다 백 배는 더 많다는 소리예요. 하나님이 왜 롯을 생각했어요? 아브라함의 친척이니까 생각을 했듯이. 이해가 되세요? 노아가 계시를 받고, 여러분 그 홍수 계시를 받고 누구에게 가장 많이 얘기하고 가장 많이 설득하려고 애를 썼을까요? 가장 내 가까운 내 가족들, 내 형제들을 위해서 얼마나 피땀, 피를 토하면서 얘기를 했겠냐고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러니까 남들한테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그 형제들을 설득하고 같이 동참하자 그러고 하나님 말씀이 이렇다 그러고 얼마나 권면을 했겠냐고요, 형제들한테. 그러니까 노아 형제들은 실상은요, 사실 이렇게 돌이켜보니까 노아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구원받을 방주에 타가지고 구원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훨씬 더 많았던 사람이었, 많, 많았던 사람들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보세요. 여러분 이거 아셔야 돼요. 롯이 아브라, 하나님이 아브라함 생각해가지고 롯이 소돔성에서는 나왔지만 롯이 진정으로 구원받았어요? 못 받았어요? 왜? 나와가지고, 어, 나와가지고 처음에는 산으로 가라니까 이제 그 산이라는 건 뭐겠어요? 어디로 가야 돼? 아브라함이 있는 헤브론 산으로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 가, 거기 가기가 무서우니까 소알성, 그리고 거기에서 산으로 올라갔다가 쓸데없는 산으로 올라갔다가 그 산에서 술 취해가지고 두 딸과, 어? 이렇게 관계를 하는 천인공란 짓을 해버렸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런 관계 속에서 자식을 낳았다는 기록을 마지막으로 롯에 대한 기억도 완전히 사라져버렸어요. 성경에서. 그걸로 끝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해보세요. 하나님이 아브라함 생각해서 롯을 소돔성에서는 꺼내왔지만 롯이 자기의 믿음으로 아브라함한테 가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이 뭔지를 알고 거기에 순종하는 그런 믿음과 순종이 없다면 그렇게 끄집어 나와도 결국 멸망의 길을 가게 되는 거예요.
이와 마찬가지로 여러분, 이 창세기 오 장의 기록을 통해서도 볼 때 그 기록된 형제 하나가 노아, 아무리 노아의 형제라고 해도, 아무리 노아가 그렇게 그냥 힘을 다해서 그 권면하고 나하고 동참하자 하고 말씀에 충성하자고 얘기를 해도 그거 믿, 믿지 않고 그 권면을 무시해버리고 말씀을 농담처럼 생각하고 넌 니대로 해라, 나는 지금 세상에 그런 거 할 때냐고 자기 멋대로 살면요, 아무리 가능성이 높아도 역시 멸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창세기 오 장 족보를 보면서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읽지 않으면은 족보만 읽는 거지 왜 족보를 이렇게 기록해놨는지 하나님의 뜻과 계시를 알 수가 없다니까요. 그러니까 여기 이름이 기록되지 않는 작은 형제들, 결국 왜 그렇게 이름이 기록되지 않고 그냥 형제들이다, 어떻게 됐는지도 모르는 상태로 그렇게 놔뒀느냐? 결국 아버지의 권면과 그리고 그 중심이 되는 그 형의 권면, 그가 전하는 그 말씀을 듣지 않고 무시하고 제멋대로 살았기 때문에 형제들이 돼버린 거예요. 그냥 뭘 했는지도 모르는 형제들이 돼버린 거예요. 결국 이름 없는 자녀들은 부모의 말도 듣지 않고 형제가 아무리 피땀 흘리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권면해도 결국 하나님의 그 듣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구속사 속에서 주역이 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여러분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생각해 보세요. 사실 롯은 어디서부터 출발했냐면 갈대 우르부터 출발했다니까요. 아브라함과 똑같이 태어나서 가나안 땅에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롯도 정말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구속사 속에서 위대하게 사용될 수도 있었잖아요, 사실은. 그래요, 안 그래요? 그런데 결국은 어, 끝까지 아브라함을 쫓지 못하고 어, 그렇게 자기 굴 속에 들어가가지고 엉뚱한 짓 하다가 그 성경에서 기록이 삭제되고 영원히 또 하나님의 구원과 상관없는 그런 자리에 가게 돼버린 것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불행합니까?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창세기 오 장 족보는요, 구조 자체만으로도, 그렇게 기록된 형식 자체만으로도 우리에게 많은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거 그냥 이렇게 볼 게 아니고 유심히 보다 보면 하나님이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신앙생활을 해야 되고 어떤 태도로 이렇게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해야 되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그걸 깊이 묵상하고 생각하면서 저와 여러분의 이름은 하늘책에 아주 분명하고 아름답고 빛나게 그 족보에 기록된 사람들처럼 새겨지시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